안녕하세요, 끄덕찬입니다. 레알마드리드가 이십오 이십육 시즌부터 새로운 감독으로 사비 알론소를 선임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직전 영상의 썸네일에서 전술적 활용도가 다양한 알론소와 아놀드를 대문짝만하게 박아놓고 별다른 전술에 대한 언급이 없이 공격수의 부족한 압박만 짧게 언급해 실망하신 분들이 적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알론소볼이 레알마드리드에서 어떻게 구현될 수 있을지, 이적 시장이 끝나지 않았지만 어떤 식으로 스쿼드가 운용될지 조금 더 본격적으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론소가 레알마드리드에서 팀을 어떻게 운영할지 예상하려면 레버쿠젠을 어떻게 변화시켰는지 먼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이 이십삼 시즌 레버쿠젠은 포칼컵에서 이 부 리그 팀에 패배한 것을 시작으로 공식 경기 십이 전 이 승 이 무 팔 패 처참한 성적을 기록하며 분데스리가 십칠 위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십사 득점 이십사 실점으로 단순히 골득실만 따져도 마이너스 십의 형편없는 수치였으며 경기당 이 실점이라는 실망스러운 수비력을 보였습니다. 알론소의 중도 부임 이후 레버쿠젠은 반등에 성공했는데 총 삼십칠 경기 십칠 승 십 무 십 패를 기록했고 육십칠 득점 사십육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경기당 평균 일 점 일 득점 이 실점의 형편없는 팀에서 일 점 팔 득점 일 점 이 실점의 공격적인 팀으로 탈바꿈하는 데 성공합니다. 이십이 이십삼 시즌부터 레버쿠젠의 경기당 득실점을 그래프화했는데 파란색이 득점, 빨간색이 실점을 의미합니다. 알론소의 부임 시즌은 팀이 초반에 워낙 망가져 있었다 보니 다소 패배가 많더라도 팀 색깔을 맞춰가는 데 집중했다면 지난 시즌과 이번 시즌은 확실히 달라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나름대로 두 줄 요약을 하자면 득점값을 끌어올리고 실점 빈도를 최대한 낮춰주면서 팀의 수비력, 조직력 등 전체적인 안정성을 확보했다입니다. 레알마드리드의 수비진의 줄부상을 감안하고 보더라도 발베르데, 추아메니 등의 선수들이 땜빵을 하게 되어 정작 이들이 지켜줘야 할 중원이 삭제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알론소가 레알에 부임한다면 안첼로티처럼 선수들에게 재량권을 과도하게 부여하는 선수들의 퀄리티에만 의존하는 방식에서 벗어나 팀 조직력, 공격수들의 전방 압박, 라인 사이의 간격 등 지금까지 드러났던 문제들을 잘 채워줄 수 있기 때문에 감독으로 선임한 것이 아닐까 합니다. 알론소가 수비를 안정화시킨 것만큼 혹은 그 이상으로 중요시한 건 공격 전개 시 간결한 터치와 삼자 패스입니다. 이십삼 이십사 시즌의 레버쿠젠이 돌풍의 팀이었던 것은 모두 알고 있지만 그 구성원들을 봤을 때 비르츠 말고 S급 선수를 뽑아봐라 그러면 대부분 글쎄라는 반응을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 알론소는 리버풀, 바르셀로나, 레알마드리드, 뮌헨, 맨시티 같이 레버쿠젠이 재정적으로 호화 선수단을 구축할 수 없으니 최대한 실패 확률이 적은 플레이로서 이들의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그 해답은 두 가지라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간결한 터치, 두 번째는 중앙을 장악하는 삼자 패스입니다. 첫 번째로 언급한 간결한 터치는 이전 바르셀로나와 인테르의 이 차전 영상을 올릴 때 언급했었는데 선수들이 자신에게 공이 왔을 때 두 번 이상의 터치를 하지 않고 최대한 한 번에 다른 선수에게로 보내줍니다. 이러한 플레이로 얻을 수 있는 이점은 두 가지가 있는데 간결한 패스 플레이로 인해 빨라지는 전개 속도와 공을 소유하는 시간 자체를 극단적으로 줄였기 때문에 상대의 압박을 쉽게 벗겨낼 수 있는 점입니다. 그런데 본인에게 패스가 왔을 때 주변에 받아줄 선수가 없으면 간결한 터치로 인해 얻는 이점이 모두 사라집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최후방에서 빌드업이 시작되었을 때 패스를 받는 선수를 위해 빈 공간으로 다른 선수들이 움직여줍니다. 끊임없이 빈 공간을 찾아 움직임으로 패스를 주는 선수의 선택지가 늘어나게 됩니다. 빠른 패스워크를 위해서 모든 선수들이 끊임없이 움직이고 패스를 주고받는 두 명 외에 주변에 움직이는 선수들을 통해 자연스럽게 삼자 패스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것을 레알의 스쿼드에 대입해서 예를 들어보자면 최후방 빌드업부터 리디거, 카마빙가, 아놀드의 삼자 패스, 다시 아놀드, 카마빙가, 음바페의 삼자 패스, 음바페, 추아메니, 발베르데의 삼자 패스, 마지막으로 벨링엄이 linker로서 패스를 받아준다면 비니시우스와 음바페, 아놀드가 동시에 침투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공이 발베르데나 벨링엄까지 성공적으로 전달되었다면 공의 위치는 하프라인을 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비니시우스, 음바페, 아놀드, 벨링엄이 적극적으로 침투합니다. 침투하는 선수들의 이름값을 떠나서 네 명이 동시에 침투를 하는데 당연히 이를 막으려 후퇴할 것입니다. 이러면 공을 가진 선수의 움직임이 훨씬 수월해지게 되는데 직접 공을 몰고 올라가 슛을 때리거나 주변 선수들에게 내주는 선택지도 있습니다. 거의 모든 선수가 좁힌 중앙 밀집형 포메이션을 중심으로 설명했지만 음바페, 비니시우스처럼 직접 공을 몰고 측면으로 빠져서 중앙으로 침투하기 쉽게 벌려주는 유형도 있고 아놀드와 발베르데 같이 전환 패스를 정확하고 길게 뿌려서 상대의 진영 자체를 망가뜨리는 전략도 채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환 패스를 통한 역습은 레알이 이미 잘하는 플레이이기 때문에 짧게만 언급했습니다. 역습, 긴 전환 패스에 의한 플레이에 체계적인 제공 패턴까지 장착한다면 이번 시즌에 바르셀로나가 보여줬던 위협적인 공격을 레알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수비 안정화, 전개 방법이 모두 장착되었을 때 어떤 포메이션과 선수가 기용될 수 있을지 예상해 보겠습니다. 영입 오피셜이 뜬 하위선이나 Here we go가 뜬 아놀드는 스쿼드에 포함했고 레프트백이나 중앙 공격수는 레알에 꼭 필요해 보이지만 관련 보도를 접하지 못해서 제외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포백을 기반으로 한 포메이션입니다. 기본적으로 사삼삼 혹은 사이삼일의 형태로 구성해봤는데 포백을 먼저 말씀드리는 이유는 하위선이 영입이 되었어도 밀리탕, 알라바의 몸 상태가 그리 좋아 보이진 않기 때문입니다. 리디거도 또 언제 부상당해서 빠질지 모르기 때문에 대놓고 쓰리백 스타트는 스쿼드에 부담이 된다 생각합니다. 골키퍼는 포메이션 불문하고 쿠르투아가 고정이고 포백은 아놀드, 밀리탕, 리디거, 맨디, 중원의 추아메니, 발베르데, 카마빙가, 이선의 음바페, 비니시우스, 제로톱으로 벨링엄이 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보니까 진짜 타겟터가 필요해 보이긴 하지만 별다른 소식이 없으니 제쳐두고 아놀드가 일 차 빌드업에서 삼 선으로 전진, 삼 자 패스를 도와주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알론소의 레버쿠젠 감독 시절 그리말도라는 선례가 있으니 그리말도처럼 안으로 좁혀주면서 빌드업 보조, 필요시 측면을 벌려주며 날카로운 크로스를 담당하는 아놀드만 할 수 있는 롤을 부여할 듯합니다. 공격 진영을 보시면 음바페를 사이드로 빼줬는데 아놀드가 말씀드린 대로 일 차 빌드업에 관여해준다면 오른쪽 사이드를 벌려줄 마땅한 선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비니시우스와 음바페 두 명 모두 윙어보다는 윙포워드에 가깝기 때문에 벨링엄이 중앙에서 과도한 공격 부담을 떠안기보다 필요할 때만 득점에 참여하는 식으로 체력 안배를 하면서 전방 압박과 사이드를 향한 패스를 우선시한다면 그럴듯한 그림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레버쿠젠에서 프림퐁, 그리말도가 하던 움직임을 비니시우스, 음바페가 더 높은 수준으로 할 수 있으니 사이드로 빼준다고 해서 하자가 발생할 것 같진 않습니다. 다행히 안첼로티 체제에서 체계적인 전술이 없는 상태에서도 꽤 뛰어난 공격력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빌드업을 잘 마무리하여 공을 전달만 해준다면 알아서 득점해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필요에 의해 투톱으로 전환한다면 음바페와 비니시우스가 중앙으로 자리를 좁혀주고 벨링엄이 조금 더 후퇴를 하게 될 것입니다. 쓰리백 스타트라면 최후방의 하위선, 리디거, 밀리탕, 미드필드의 카마빙가, 발베르데, 추아메니, 아놀드, 공격진의 비니시우스, 벨링엄, 음바페입니다. 쓰리톱의 구성은 방금 말씀드린 포백에서의 이유와 같습니다. 카마빙가를 왼쪽 측면으로 둔 이유는 레프트백이 영입될 것 같은데 뚜렷한 영입은 없어서입니다. 다행히 레프트백의 경험도 있고 때때로 보여주는 오버래핑이 굉장히 위협적이며 유사시에 발베르데와의 스위칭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추아메니, 카마빙가 듀오가 형성되어 중원에서의 장악력이 순간적으로라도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밀리탕은 정상적으로 회복되더라도 양쪽 십자인대를 모두 다친 이력이 있기 때문에 메디컬 이슈가 있다면 아센시오가 출전할 것으로 예상해봅니다. 원래 카스티야 소속인 것을 감안하더라도 라리가에서 뤼디거와 짝을 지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고 밀리탕의 공백이 크게 느껴지지 않을 만큼 좋은 활약을 보여주었습니다. 마드리디스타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으나 개인적인 예측으로 부상, 경기력 저하 등의 이유로 앞으로의 성장이 정체되지만 않는다면 멀지 않은 미래에 스페인 센터백 듀오로 하위선, 아센시오 라인이 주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방금 챕터가 급하게 마무리된 감이 있지만 아직 프리시즌도 시작되지 않은 상황이라 실제로 팀이 어떻게 굴러갈지 직접 보기 전에는 예상만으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대형 선수의 에프에이 영입에 기대고 기존 선수단의 퀄리티에 의지하던 안일한 태도는 결국 시즌 무관의 대참사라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반성 혹은 분노 속에 결국 레알은 지갑을 열기 시작했고 하위선의 오피셜을 시작으로 알론소, 아놀드의 Here we go, 부실한 레프트백의 보충을 위한 선수 물색 등 이렇게 보드진의 공격적인 행보는 레알을 지켜보는 많은 팬들이 기대감을 갖도록 합니다. 물론 알론소 감독이 일 부 리그 기준 레버쿠젠의 감독 경험밖에 없으며 밀리탕, 알라바, 호드리고 등 입지가 애매해지는 선수들도 어떻게 될지 현재로서는 모르기 때문에 당장 할 수 있는 전술에 대한 예측을 짤막하게 다뤄봤습니다. 레알마드리드의 돌풍이라는 말이 어울리지는 않지만 레버쿠젠이 예상 못한 돌풍을 일으킨 것처럼 라리가를 넘어 챔스를 다시 집어삼킬 수 있을지 다음 시즌을 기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